민수기 남은 부분 이제 삼십오 장, 삼십육 장인데요. 계속해서 말씀드리다시피 지금 이 말을 듣고 있는 사람들은 광야 이 세대, 삼 세대들입니다. 약속의 땅에 들어가려고 요단강 앞에 모여있는 사람들입니다. 들어가서 전쟁을 하고 그 땅을 차지할 사람들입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이 계속해서 모세에게 말씀을 주셔가지고 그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해야 될 일들을 가르쳐 주시는데, 오늘 그들에게 주시는 명령을 보면 연약한 우리의 인생을 위해서 하나님은 피할 길을 마련하시는 분이구나라는 것을 좀 확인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뭐 모압 땅에 진치고 있는 이 세대, 삼 세대들에게 레위 사람들, 즉 성막 봉사자들에게 주어야 될 성읍과 땅 이야기를 꺼내셨습니다. 삼십오 장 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였습니다. 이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 여리고 첫 번째로 무너뜨리잖아요. 그러니까 아직 싸우기 전에, 강을 건너기 전에 그들에게 하나님이 또 말씀하기 시작하셨더라. 무슨 말인가 했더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이 받은 기업에서 레위인에게 거주할 성읍들을 주게 하고 너희는 또 그 성읍들을 두르고 있는 초장을 레위인에게 주어서 성읍은 그들의 거처가 되게 하고 초장은 그 레위 사람들도 갖고 있을 재산들, 즉 가축들 이렇게 칠 수 있는 공간이 되게 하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 그들이 전쟁에서 이겨서 각 가문별로 땅을 받을 텐데 자신들이 받은 땅 중에서 성막 봉사자들 살 곳, 성막 봉사자들의 짐승들이 살 초장까지 제공해 줘라. 이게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왜 이렇게 해야 되냐면 레위인들에게는 저 기업에 들어가도 저 기업을 받을 몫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민수기 십팔 장에서 이미 앞에서 봤죠. 레위 사람들은, 성막 봉사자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 기업, 곧 땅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 약속의 땅에 호적, 자기 땅 이름으로 레위 사람 하나도 없고요. 각 가문별로 땅이 있는데 그 가문에서 레위 사람들 몫으로 살게 해줘라, 이 얘기입니다. 너희들이 레위 사람들에게 줄 성읍들의, 성읍들의 들은 성벽에서부터 밖으로 사방 천 규빗이다. 그들이 살 마을, 도시를 주고 외곽 쪽 들을 주어가지고 짐승을 치게 해주라는 얘기인데 그것이 그들에게 준 성읍에서 약 사백오십 미터 떨어진 곳이다. 이렇게 정확하게 측량 기준을 주시는데요. 문제는 오 절에서 나오는 구 절에 보면 앞에는 사백오십 미터인데 여기는 구백 미터로 나와서 이걸 해석을 여러 가지로 복잡하게 예, 다양한 견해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 절을 보시면 성을 중앙에 두고 성밖 동쪽으로 이천 규빗, 남쪽으로 이천 규빗, 동서남북 즉 구백 미터라고 나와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 여러 해석이 있지만 가장 합리적으로 좀 보이는 건 뭐냐면 이들이 어떤 도시에 살면 사백오십 미터 떨어진 곳에 이제 초장을 주라는 건데 그 초장 규모를 말하는 것 같다. 이게 그냥 저한테는 가장 알맞게 들려왔어요. 그러니까 거리로는 사백오십 미터 떨어져 있고 규모로는 이 정도 규모 되는 초장을 그들의 가축을 칠 수 있는 공간으로 줘라. 어떤 해석이든 중요한 건 뭐냐면 레위인들이 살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줘라 라는 얘기를 하고 계신 겁니다. 그러면서 이 레위인들에게 준 도시들은 특별한 역할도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데 너희가 레위 사람들에게 줄 도시, 마을은 살인자들이 피하게 할 도피성으로 여섯 개가 사용될 것이고 나머지 마흔두 개는 그냥 일반적으로 레위인들이 산다 이렇게 정해줬습니다. 그러니까 보시면 총 마흔여섯 개예요. 그래서 보시면 너희가 레위인에게 모두 사십팔 성읍을 주고 그 초장도 함께 줘라 라고 명령하셨고 그 중에 여섯 개 도시는 사람들이 피할 수 있는 도피성으로 역할을 하게 하라고 특별 용도를 주십니다. 이제 뒤에 그래서 도피성 역할이 나오게 되겠죠. 그러면서 당부하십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소유에서 레위인에게 너희가 성읍을 줄 때 많이 받은 자에게서는 많이 떼어서 주고 적게 받은 자에게서는 적게 떼어줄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멋있게 보지만 여러분들이 만약에 땅을 받았어요. 그런데 그 땅을 레위 사람들에게 무상으로 살게 해줘라. 이름은 너희 건데 그 사람들에게 줘라 하면 여러분 손쉽게 주겠습니까? 말은 쉽지만 서로 안 주려고 할 텐데 하나님이 정확하게 얼만큼을 줘야 되는지도 알려줬고요. 또한 땅을 많이 받은 숫자가 많은 가문에서 더 많이 주고 적은 데서 적게 주고 하나님이 공정하게 주도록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 이게 잘 이루어졌을까요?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보면 사사기 가보면 레위 사람들이 떠돌아요. 살 곳이 없어서. 왜 떠돌았을까요? 이것이 잘 안 지켜졌다는 거예요. 아무튼 하나님은 하나님 백성은 이런 사람들이다. 그러니 성막 봉사자들에게 살 곳과 초장을 제공하라 하셨습니다. 그렇게 레위인에게 사십팔 성읍을 줬는데 그중에 여섯 개 도시는 도피성으로 활용하라고 얘기하셨어요. 너희를 위하여 그 도피성 어떤 역할을 하냐면 너희를 위한 것이다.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 중에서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할 수 있다. 아, 도피성은 자기가 원하지 않았지만 살인을 할 경우에 거기 도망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도시가 된답니다. 이는 너희가 복수할 자에게서 도피하는 성을 삼아 살인자가 회중 앞에 서서 판결을 받기까지 죽지 않게 하기 위함이다.
여러분, 앞에서 출애굽 율법을 보면요. 눈에는 눈, 이에는 이입니다. 뭐 모르고 했는지 알고 있는지 우리가 알게 뭐예요? 만약에 그 사람이 모르고 했다고 하더라도 그 죽은 사람 가족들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복수하고 싶어요. 그리고 앞에 출애굽 율법대로라면 눈에는 눈, 이에는 이니까요. 그런데 그렇게 모르고 살인했는데, 모르고 누군가를 죽게 만들었는데, 그런 살인이 생기지 않도록, 복수가 생기지 않도록 생명을 귀하게 여기신 하나님이 재판을 올바로 받을 때까지는 그 사람 목숨 보존하도록 피할 곳으로 만들어 주셨어요. 너희가 줄 성읍 중 여섯, 여섯 개를 도피성에 하게 되게, 되게 하되, 세 개는 요단 동쪽, 지금 있는 이 모압 땅 쪽, 세 개는 가나안 땅 건너가면 거기다 만들어라. 그래서 여기에는 이 타, 이 타국인인 어떤 사람이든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 거류하는, 이스라엘 가운데 속한 사람은 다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거기 도망갈 수 있다. 그래서 지도에 보시면 이게 요단강을 중심으로 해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은 여기 있잖아요. 그리고 건너가서 이쪽 땅을 다 차지할 거란 말이에요. 이쪽의 세계, 이쪽의 세계에서 곳곳에 준비해 시키셔서 어디에서 그런 일이 발생하든 가까운 도피성을 찾아서 도망갈 수 있게 하셨다. 이러한 것을 보면 하나님은 생명을 귀하게 여기시더라. 또한 그렇다고 해서 생명을 귀하게 여긴다고 해서 살인해도 나는 나는 사는 한 사람 살아야지라고 해서 무조건 도피성 이용해서도 안 된다. 그래서 십육 절에 보시면 만일 철 연장을 연장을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그는 살인자가 분명하니까 그 살인자는 반드시 죽여야 되고, 사람이 만일 죽일 만한 돈을 들어가지고 사람을 쳐 죽이면 죽여야 되고, 만일 사람이 나무 연장을 손에 들고 죽이면 죽여야 된다. 즉 여기서 연장을 든 사람은 고의적 살인을 가리키는 예일 거예요. 고의적 살인은 절대로 정당화되지 않는다. 그 사람은 반드시 죽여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피를 보복하는 자는 그 살인한 자를 자신이 죽일 것이니 그를 만나면 죽여도 된다. 여러분, 고의로 살인한 사람, 그 사람에 대해서 보복할 권리가 있는 사람은 그 사람 죽여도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만일 미워하는 까닭에 밀쳐 죽이거나 기회를 엿보아 무엇을 던져 죽이거나 악의를 가지고 손으로 쳐 죽이면 그 친자는 반드시 죽일 수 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은 살인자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복수하는 자가 그 사람을 만나면 죽이는 것은 당연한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고의 여부가 판별되기 전에 살인한 사람은 잘못 걸리면 그 사- 죽은 사람의 가족들에 의해서 죽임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피할 도피성을 마련한 것이죠. 그러므로 이 도피성을 피할 수 있는데 이 도피성에 피할 경우는 이런 겁니다. 악의가 없이 우연히 사람을 밀쳤는데 죽게 되었을 경우, 악의가, 악의도 없고 해하려 한 것도 아닌데 그런 일이 발생한 억울한 경우 회중이 친 자와 또한 죽은 자의 살아남은 보복자들 간에 이 규례대로 판결하여 피를 보복하는 자의 손에서 살인, 살인자를 건져내어 그가 피하였던 도피성으로 돌려보내서 거기서 살게끔 합니다. 그는 거룩한 기름 부음을 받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거기에 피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생명을 귀하게 여기시는 것이 도피성이에요. 다른 사람 죽여도 당연하게 여기는 게 아니고. 그러나 살인자가 그 도피성에서 밖에서 나와 다른 데 돌아다니다가 큰일 납니다. 피를 보복하는 자가 도피성 지경 밖에서 그 살인자를 만나 죽일지라도 그것은 피 흘린 죄가 없다. 이는 살인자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도피성에 머물러야 되는데 거기에 돌아다녔기 때문입니다. 대제사장이 죽은 후에는 그 살인자도 자기 원래 자기 이름으로 부여받은 그 땅으로 돌아가서 살 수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이 주신 도피성법입니다. 이는 너희가 대대로 거주하는 땅에서 판결하는 규칙이다. 사람을 죽인 모든 자, 곧 살인한 자는 증인들의 말을 따라서 죽일 것이나 한 증인의 증거만 따라서 죽이지 말라. 보시면 생명을 귀하게 여기니까요. 도피성에 숨겨두었다가 재판도 받게 해주고 재판을 받을 때도 한 사람 증인이 아니라 두 명 이상 증인을 만드셔서 하나님이 억울한 죽음이 없도록 만드시는 분이다. 그러니 하나님은 사람을 귀하게 생각하신다. 고의로 살인죄를 범한 살인자는 생명의 속전을 받지 말아라. 고의로 살인했는데 돈 많이 낸다고 그거 무죄해주면 안 됩니다. 또 도피성에 피한 자는 대제사장이 죽기 전에 속전을 받고 그의 땅으로 돌아가 거주하게 하지 말라. 그러니까요, 도피성 외에 다른 것으로 고의로 살인한 것은 값을 치러서 해결할 수가 없어요. 또한 부지 중에 했어도 도피성에 피하다가 자기 집으로 빨리 돌아가고 싶어도요, 돈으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피는 땅을 더럽히나니 피 흘림을 받은 땅은 그 피, 피 흘리게 한 자의 피가 아니면 속함을 받을 수 없다. 그러니까 내가 누군가 피를 흘리게 하면 내 피 아니면 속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무슨 얘기예요? 다른 사람 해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 곧 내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아라. 여러분, 이번 주 마태복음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여러분, 마음으로부터 살인하는 게 살인이라고 예수님 얘기하잖아요.
사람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다른 사람 생명을 대하는 태도예요. 다른 사람 고의적으로 괴롭게 하는 게 여기에 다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이해하세요. 또한 그렇기 때문에 살 길을 마련하시죠. 기업이 없는 레위인들이 살 수 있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분배받은 곳에서 레위인들을 위해서 그들이 살 곳과 그들의 가축을 칠 초목을 제공하게 하셨습니다. 그 중에서 여섯 개의 도시를 선택하셔서 하나님이 도피성을 마련하래요. 도피성은 사람 간의 관계에서는 있어서는 안 되는 살인이 벌어졌을 때 위해서 마련하신 것입니다. 도피성에 대한 설명을 들으면 하나님은 한 사람 한 사람을 정말 귀하게 생각하시는구나. 그런 가운데서도 우린 연약하니까 부득이 내 말로 혹은 내 어떠함으로 누군가를 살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 살인이 일어났을 때 하나님께 가서 하나님께 가면 피하면 하나님은 용서해 주시는 분이다. 다만 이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사람을 귀하게 여기시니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라면 오늘도 만나는 모든 사람을 귀하게 생각하고 나처럼 여겨서 함부로 말하거나 함부로 살인적 행동을 하는 사람이 되면 안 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여러분에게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사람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